경희피레토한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자, 완벽하게 건강하기 위한 조건은 어떤 것인가, 또 심부온도가 저하됐을 경우 어떠한 내 몸에서의 생리적, 병리적 변화가 생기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자, 간단하게 좀 summary 해드릴까요? 자, 세포의 손상으로 모든 질병이 시작이 된다. 바로 세포의 손상은 염증이다 그랬죠. 자, 세포의 손상이 생겼을 경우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 열 에너지 합성의 장애가 생기고 그때 심부온도가 내려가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피부온도 올라가고 모공이 닫히게 되는데 이 모공이 손발 끝에서부터 먼저 닫히게 된다. 그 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이 발생하는데 구멍이 많은 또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확 쏠리게 된다. 자, 열이 쏠리는 부위로의 온도가 올라가게, 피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데 바로 그때 염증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안면 홍조는 구멍이 많은 상체 쪽으로 열이 쏠리면서 안면 부위의 피부 세포의 염증을 동반하는 거죠. 자, 홍반이나 작열감, 상열감을 동반했을 경우 안면 홍조라 하는 거죠. 자, 그, 그러면 오늘 이 시간은 안면 홍조의 정의, 또 발생 원인, 발생 기전, 치료 원칙, 치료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안면 홍조란 어떤 것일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서양의학에서는 얼굴, 목, 상체로 달아오르는 느낌이 들고 피부가 붉어지는 현상을 말한다라고 이야기되어 있죠. 자, 뭐 저는 또 세포 열 에너지학적 관점에서 한번 바라볼까요? 자, 심부 온도의 저하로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심부 온도는 왜 생긴다고요? 세포의 기능 저하나 세포의 손상으로 미토콘드리아에서의 열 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드는 관계로 심부온도가 내려간다 그랬죠? 자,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모가, 모공이 손발 끝에서부터 먼저 닫히게 되고 그때 구멍이 많은 얼굴로 열이 쏠렸을 경우 그쪽으로의 피부 온도가 상승되어서 안면 홍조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별 차이는 없지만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정의를 좀 구분해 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안면 홍조의 발생 원인인데요. 어, 저는 세포의 손상을 유발하는 모든 요인들이 안면 홍조를 유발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다양한 원인들이 안면홍조의 유발 요인이다, 또 발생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좀 특이한 거는요, 음식인데요. 이 음식에 의해서도 안면홍조가 유발될 수 있는 겁니다. 너무 매운 걸 먹어도 안면홍조가 유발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자, 물. 내가 찬물을 먹어도 안면홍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찬물을 먹는 순간 심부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내려가겠죠? 자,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시상하부에서는 모공을 닫게 되는 거죠. 손발 끝에서 모공을 닫게 됩니다. 좀 모공이 닫힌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합니다. 열은 발생합니다. 그 열은 어디로 갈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구멍이 많은 상체로 열이 쏠릴 경우 안면홍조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이 원인은 너무나 다양해서 일반적인 사람들은 왜 내가 안면홍조가 생겼지라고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안면홍조의 발생 원인은, 원인을 저는 인체 물리학적 관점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안면홍조의 발생 기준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세포 열 에너지학적 관점입니다. 자, 세포의 손상, 뭐 때문에 생기죠? 자, 압력, 온도, 피에이치, 전해질, 전기장, 자기장, 저산소증, 약물, 환경, 여건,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세포 손상이 일어날 수 있다 그랬죠? 자, 세포의 손상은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의 기능 저하가 생긴다라는 이야기죠. 바로 에이티피의 합성의 장애가 생긴다. 자, 에이티피가 합성이 잘 안 된다. 또 그 에이피티가, 어, 에이티피가 합성이 되더라도 에이디피로의 분해가 되지 않을 경우는 열 에너지가 발생하지 않겠죠. 바로 그때 열 발생량이 감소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열 발생량이 감소하게 되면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인 심부온도가 내려가게 된다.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명령을 내려서 체열의 방출을 줄이게 된다. 바로 손발 끝에서부터 모공을 닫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열이 원활하게 방출이 안 되죠? 그럼 어느 한쪽으로 열이 쏠리게 되는 거죠. 자, 열 방출의 곤란으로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확 쏠리게 됩니다. 자, 그 중에서도 눈, 코, 귀, 입이 있는 상체로 열이 많이 쏠리게 되겠죠. 자, 상체 부위로의 피부 온도가 올라갑니다. 바로 얼굴 쪽으로 피부 온도가 올라갈 경우 바로 그 주변에 염증이 생길 수 있죠. 여러 가지 염증성 매개물질도 많이 생길 수 있지만 안면 홍조는 막 염증성 매개물질이 많이 생긴 거는 아닙니다. 자, 작열감도 있고 홍조도 있고 또 상열감도 있고 그 정도의 에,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그러한 증상이 나타날 때 안면 홍조다라는 이야기죠. 자, 우리가 안면 홍조가 생기면 여러 가지 사회 생활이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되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안면홍조 이제 왜 발생했는지 좀 이해는 되세요? 자, 내 몸에 열이 많아서 열 체질이라서 안면홍조 생긴 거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안면홍조의 증상을 한번 볼까요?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상열감이죠. 자, 여기서 한번 우리가 좀 생각해 보죠. 왜 상열감이 생겼죠? 왜 가만히 있는데 왜 내가 감정이 좀 격해지면, 내가 또 추운 데 있다가 더운 데 가면, 왜 머리를 수그리면 왜 얼굴 쪽으로 열이 쏠릴까요? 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내 몸속 온도는 낮아져 있고 모공이 닫힌 이후에 감정이 격해집니다. 자, 그 이후에 열은 발생하고 그 열은 어디로 갈까요? 바로 구멍이 많은 얼굴 쪽으로 쏠렸을 때 상열감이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피부 발적, 홍조가 생기는 것이죠. 자, 상체 부위로의 다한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왜 다한증이 생길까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심부온도가 내려갈 경우에는 모공이 닫히게 된다. 땀 분비는 줄어들게 된다. 하지만 구멍이 많은 눈, 코, 귀, 입이 많은 상체, 관절, 겨드랑이, 그 다음에 마찰이 많은 손, 발바닥 쪽으로 열이 확 쏠리게 된다 그랬죠. 바로 그때 국소 다한증이 생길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안면 홍조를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은 의외로 또 다한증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땀이 많이 나니까 또 상열감이 생기니까 나는 열이 많다라고 생각하세요. 절대로 그렇지 않, 않습니다. 열이 어느 한쪽으로 쏠려서 생긴 겁니다. 자, 술이나 매운 음식을 먹고 난 후에 상열감이 생기죠. 안면 홍조가 더 악화된다라는 겁니다. 당연하죠. 자, 술을 먹는 순간 술이 처음에는 열을 많이 발생합니다. 그때도 순간적으로 모공은 닫혀져 있고 열은 발생하면 안면 홍조가 생길 가능성이 있죠. 자, 술이 그런데 분해가 되고 나면 acetic acid가 만들어집니다. 몸이 산성화됩니다. 자, 몸이 산성화될 때는 혈관이 수축이 되죠. 혈관이 수축이 되면 전신 혈액순환량이 줄어듭니다. 바로 그때 심부온도는 내려가고 모공은 닫히고 그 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합니다. 바로 그때 또 구멍이 많은 상체 쪽으로 열이 쏠릴 경우 안면 홍조가 생길 수 있죠. 자, 이래저래 술은 분해될 때도 안면 홍조가 생기고 분해가 다 된 이후에도 어, 심부 온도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안면 홍조를 유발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매운 음식을 먹고 난 후에도 안면 홍조가 생길 수 있겠죠. 자, 모공이 닫힌 이후에 아주 따뜻한 음식을 먹게 되면 열은 순간적으로 발생하죠. 바로 그때 안면 홍조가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주사나 갱년기 장애 증후군. 우리 특히 여성분들이 자, 나이가 사십 대 후반이나 오십 대 중, 초중반이 되면은 오장육부의 기능이 또 떨어지게 됩니다. 다양한 여러 가지 또 환경 여건이나 약물에 의해서 어, 심부온도가 내려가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바로 그때 어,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모공이 닫혀서 안면 홍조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루성 피부염도 하나의 염증이기 때문에 지루성 피부염도 어, 우리가 턱이라든지 이마라든지 두피에서 많이 발생하죠. 어, 그것과 같이 안면 홍조가 아, 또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는 안면홍조를 우리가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이해하는 차원에서 궁금증을 한번 풀어보죠. 자, 첫 번째, 왜 목, 얼굴, 상흉부에 빈발하는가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뭐 장딴지로 열이 쏠리면 안 됩니까? 근데 왜 얼굴 쪽으로 열이 쏠리는 거죠? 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저는 눈, 코, 귀, 입이 있어서 그렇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열 에너지는 전도, 대류, 복사, 증발 네 가지 타입으로 항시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로 이동을 하게 되죠. 자, 구멍이 있으니까 내가 팔다리에 모공이 닫혀 있단 말이죠. 자, 심부온도가 낮은 경우죠. 모공이 닫힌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그 열은 구멍이 많은 쪽으로 열이 쏠리게 된다. 쏠린 부위의 피부온도가 올라가서 바로 그때 홍조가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다 상체 쪽으로 열이 쏠릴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약물이나 폐경기에 왜 안면홍조가 쉽게 발생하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대부분의 약물들은 효과가 적효적입니다. 왜 적효적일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대부분의 약을 개발할 때는 효과가 확실한 걸 약물로 우리가 승인을 하게 되죠. 그런데 바로 거기에 함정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세포열 에너지 대사를 억제할 경우에는 효과가 너무나 적효적입니다. 염증도 통증도 순간적으로 진정이 되고 완화가 됩니다. 하지만 세포열 에너지 대사가 억제할 경우에는 심부온도, 피부온도 둘 다 내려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심부온도가 내려갈 경우는 모공이 닫히고 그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고 그 열 에너지는 구멍이 많은 얼굴 쪽으로 열이 쏠리기 때문에 약물에 의한 부작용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폐경기, 우리가 우리 어떤 생명체의 이 생체 사이클을 보면은 우리가 폐경기가 될 때 기초 대사량도 줄어들게 되고 오장육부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자, 오장육부의 기능이 떨어질 때 심부온도가 내려갈 수 있죠. 그때 모공은 닫히고 구멍이 많은 쪽으로 열이 쏠리게 될 때 피부온도는 상승이 되고 그때 홍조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오일이나 보습제, 연고를 사용하지 말아야 하는가? 맞습니다. 저는 이러한 어, 모공을 닫는 행위는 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가 샤워하고 나서 전신에 보습제나 오일을 바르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보습제나 오일은 모공을 닫는 거죠. 자, 모공이 닫힌 이후에 밥을 먹습니다. 먹고 나면 열은 발생합니다. 그 열은 어디로 갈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구멍이 많은 상처로 열이 쏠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과도한 열 쏠림이 염증이 되는 겁니다. 자, 염증, 세균과 바이러스보다는 과도한 열 에너지의 쏠림에 의해서 염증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레이저 수술이나 사우나 등은 해도 되나요? 저는 어, 가급적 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피부에 자극을 주는 순간 염증이 되는 겁니다. 강력한 자극, 물리적 자극은 염증이 되는 거죠. 왜? 피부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자, 피부 온도의 상승은 염증을 더 악화시키게 되는 거죠. 자, 염증이 악화될 때는 당연히 홍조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질환도 유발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안면 홍조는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 걸까요? 라는 문제인데 치료의 삼 대 원칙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 치료 원칙에 벗어나는 순간 안면 홍조는 치료가 잘 안 되는 거죠. 물리 법칙입니다. 이것은 인체의 물리 법칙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걸 먼저 설명드릴게요. 피부 온도는 무조건 낮춰야죠. 피부 온도는. 자, 얼굴로의 열 쏠림으로 인해서 피부 온도가 올라간 거죠. 자, 근데 열은 왜 쏠렸죠? 모공이 닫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공은 열어줘야 됩니다. 자, 모공은 열고 피부 온도는 낮춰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왜? 피부 온도를 낮추는 순간 모공은 닫히고요. 모공을 열려고 하면 피부 온도는 올라가죠. 우리가 사우나를 생각해 보세요. 사우나를 갔다 오면은 안면 홍조는 더 심해집니다. 왜? 모공은 열렸지만 피부 온도는 올라간 결과죠. 그래서 사우나도 맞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스팩을 한번 해볼까요? 얼굴에다가 오이팩이나 아이스팩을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그럼 피부 온도가 그대로 내려갑니다. 홍조는 바로 진정되죠. 하지만 모공은 닫혀버리죠. 자, 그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합니다. 열은 발생합니다. 그 열 에너지는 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구멍이 많은 또 얼굴 쪽으로 열이 쏠릴 경우는 다시 안면 홍조가 생긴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안면 홍조가 치료가 되지 않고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절대로 치료될 수가 없는 거죠. 자, 물리 법칙에 벗어나는 순간 치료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면 피부 온도는 낮추고 모공을 열 수 있을까요? 라는 이야기인데 그게 바로 치료의 핵심이죠. 바로 심부 온도를 올리는 방법 외에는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공간의 온도가 올라가는 순간 우리는 창문을 열게 되죠. 내 몸의 온도가 올라가는 순간 모공이 열립니다. 자, 창문이 열릴 때 성에가 생기듯이 내 모공이 열릴 때 피부에서는 땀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치료 전에는 국소 다한증이 생겼지만 심부 온도가 올라가면서 모공이 열려, 모공이 열리면서 땀이 나는 것은 이는 완전히 다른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모공이 열릴 때는 심장에서 가까운 쪽부터 모공이 열리겠죠. 그래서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이 되면서 땀이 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열 에너지도 팔, 다리로 분산이 되겠죠. 수족 냉증도 없어지고 복부의 냉증도 없어지겠죠. 열이 팔, 다리로 분산이 되니까요. 자, 땀의 분비도 정상화되는 거죠. 땀이 날 때 나고 안 날 때 안 나는 정상적인 땀의 형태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심부 온도를 높이고 피부 온도는 낮추고 모공을 열어주는 치료를 할 때만이 안면 홍조는 근본적인 치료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안면홍조의 치료 방법을 우리가 크게 약물, 생활, 운동, 식이요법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겠죠. 일단 약물요법은 심부온도 올려주는 게 가장 키포인트죠. 그래서 속의 온도를 올려주는 약제, 찬기운을 발산시켜주는 약제를 쓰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땀 분비를 원활하게 해주는 발한 해표지제, 또 홍조, 염증 치료해주는 청열해독지제를 써서 속의 온도를 올려서 모공을 열어서 열을 골고루 전신으로 분산을 시켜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때만이 상체로 열이 쏠리지 않고 반드시 홍조는 치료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내 몸에 열이 많아서 열 체질이라서 홍조가 생긴 거 아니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식이요법이죠. 음식 하나하나가 우리가 열 에너지 발생에 영향을 다 주는 거죠. 내가 너무 가공 음식이, 가공 음식을 많이 먹는다. 내가 보존제나 방부제가 들어가 있는 음식을 많이 먹을 경우에는 내 몸에서 그 먹었던 음식이 분해가 안 되죠. 자, 분해가 안 되면 열이 발생 안 하고 열이 발생 안 하면 심부온도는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음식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생활요법입니다. 자, 내 거처하는 공간의 온도도 영향을 줄 수 있죠. 심부온도에 영향을 줄 수 있죠. 항상 따뜻하게, 옷은 좀 두툼하게 입어주는 게 좋겠고, 치료 기간에는 너무 장거리 여행을 하다 보면 생활의 리듬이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운동요법이죠. 자, 운동은 하는 게 좋습니다. 운동할 때 심부온도 올라가고 땀도 많이 납니다. 하지만 어, 운동은 제한적입니다. 하루에 한 시간 이상 하기가 참 어렵죠. 하지만 꾸준히 운동을 해서 심부온도를 올려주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운동할 동안에는, 아, 저, 치료할 동안에는 우리가 수영 같은 체온을 떨어뜨릴 수 있는 운동, 또 추운 날 실외에서 운동하는 거는 좀 삼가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면 홍조가 왜 발생하는지, 또 치료 방법은 뭔지, 이걸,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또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